혹시 종착역 없는 지하철을 타본 적 있으신가요? 회사에서 야근을 하고 마지막 지하철에 탔습니다. 피곤해서 평소처럼 창가에 기대 꾸벅꾸벅 졸고 있었죠. 잠깐 눈을 떴더니 아직 지하철은 달리고 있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종착역이겠지 싶어 시간을 봤는데 새벽 두 시 일 분.
뭐야, 이게 맞아?
더 이상한 건 지상 구간인데도 통화권 이탈 표시가 떠 있었고 지하철 안엔 나 혼자뿐이었습니다. 정신을 차려 앞칸으로 가보자고 결심하고 앞칸으로 이동을 했어요. 그런데 그 안에는 초등학생쯤 돼 보이는 여자아이 한 명이 게임을 하고 있었죠. 제가 지하철이 어디로 가는지 물어보자 그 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언니는 아직 여기 오면 안 돼.
그 순간 지하철은 또 정체불명의 역에 도착했습니다. 들어본 적도 없는 역 이름. 그 아이는 문이 열리자 갑자기 말하더군요.
가끔 언니 같은 사람이 있어. 내릴 곳을 잘못 찾는다면. 그래, 따라오고 싶으면 와.
그리고는 소름 끼치도록 비웃으며 사라졌습니다. 그제서야 생각이 스쳤어요.
혹시 난 이미 죽은 게 아닐까? 사고? 병? 아니면 그냥 모르고 떠난 건가?
그때 갑자기 벨소리가 울렸어요. 휴대폰 화면엔 아빠한테서 온 전화가 표시되었습니다. 전화를 받자 아빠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어디야? 계속 연락 안 돼서 경찰까지 부를 뻔했어.
아빠가 지피에스로 내 위치를 알아보겠다고 했고 저는 곧 도착한 낡은 역에 내렸어요. 역명은 완전히 녹슬어 읽히지도 않았습니다. 기다림 끝에 아빠의 차가 도착했고 저는 기쁨에 겨워 울며 아빠를 껴안았죠. 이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차에 올라타고 얼마 안 돼 갑자기 핸드폰 벨소리가 또 울렸습니다.
아빠다. 내 위치 알아냈어. 지금 데리러 갈게.
뭐? 그럼 지금 내 옆에 있는 아빠는 누구지?
저는 조용히 고개를 돌렸어요. 운전석에 있는 아빠는 무표정한 얼굴로 말이 없었습니다.
아빠 지금 어디 가는 거야?
그러자 그 입에서 나온 말.
빨리 가야.
해. 나 때문에.
그건 아버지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. 무언가 낮고 기괴한 사람 흉내를 내는 듯한 존재의 소리.
도망쳐야 해. 지금이 아니면 다신 못 돌아가겠지?
속도가 줄어든 순간 저는 창문을 열고 차에서 뛰어내렸습니다. 눈을 뜬 곳은 병원이었습니다. 산길 옆 도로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다고 하더군요. 부모님께 연락이 닿아 이번엔 정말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정작 아빠는 전날 저와 통화한 기억이 없었습니다. 지피에스? 전화? 그런 일 없다고 했어요. 그렇다면 지하철 안의 소녀는 누구였고 그 차 안의 아빠는 누구였을까요? 그리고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그 말.
내릴 곳을 잘못 찾는다면.
혹시 당신이 오늘 밤 타게 될 지하철도 도착역이 정해져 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. 다음 역은 어디일까요?